재밌다. 연습 가능 김. 어, 너무 후줄근한데? 왔습니다. 화이팅!
A, one and two, three and four. 가버려, 꼬아버려, 가버려, 가버려. 앉아,
앉아.
돌아, 빠져. 중심을 너무 낮추는 게 아니라 이걸 하기 위해 그냥 몸이 일로 가니까 안 넘어지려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이만큼까지 갔잖아.
아.
이럴 필요가 없네. 선생님 보니까.
아.
미치겠어, 붙어놓은.
그때.
잘못 들어왔나?
따라다라따.
어서 들어와요.
어서 와요. 이거 뭐야? 틱톡 찍고 있는 줄 알았어.
알지, 이런 유튜버의 브이로그에 출연하는 친구들.
응. 이거다. 개킹 받아. 개 패고 싶어.
이거다.
야, 이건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선물을 가져오셨어요.
야, 이거 진짜 개맛있어.
하거든요.
정말요? 네. 이거 픽업함.
시작. 안녕하세요, 리리예요.
안녕하세요, 세세예요. 샐러드, 치킨, 엽떡.
예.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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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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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짠.
다들
하나,
우리 표정 찍는 거야?
그 표정, 그 표정하고 있어?
어, 나 야, 나는 한다.
아니, 안 했는데.
다은이랑 나랑 너무 떨어져 있어. 얘들아, 삼, 삼씩 쓰자.
하나. 어, 얘들아.
아, 나 여기 내려올게.
뭐야?
야, 중간이 없다, 중간이.
야, 무슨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알아? 뭔지?
당연하지. 이거 모르면 나랑 된 거야?
고개!
아니, 진짜 너무 싫어. 진짜 아니야? 무표정, 무표정.
응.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나, 나 손 잘 타서
한 번 더, 한 번 더.
저 다 했다. 개그 욕심이냐?
너 발찍하다.
나 웃어.
오, 육, 칠, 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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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미안해.
틀렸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어, 좋다.
시작.
One, two, 천천히, 천천히. 원래 어, 천천히 줄게. One, two. 나를 알아도 둘, 셋, 쉬고 나는 나를 알아도 둘, 연, 둘, 셋.
아, 그대.
네, 이렇게 끝나요.
어렵네요.
왜?
나는 난 자신감 없음. 나는 나는 조금 난 조금 마음에
난 자신감 없어.
음정 안 맞출 거야. 그냥 박자 맞춰. 박자 맞출게. 둘이서 한번 중에 틀린 거 있으면 해줄게. 아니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게 정박이야. 한 박이야.
어.
이게 팔 분.
이거를 두 개로 나눠?
빡빡 아니 빡 다음 거부터 조금씩 어려워져. 그래서 박자를 밀고 계속 당겨야 돼.
응.
누나가 금방 이렇게 업, 엇박으로 들어가 엇박으로 <laughs>
밀당? 어, 제일 못하는데 밀당.
아, 어.
들어가면 힘들어했잖아. 천천히.
바바바.
<laughs> 괴롭히지 마라.
아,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뭐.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냐 이것이나. 음정만 맞아도 내가 봤을 때 반은 먹고 들어가. 왜냐 노래를 하는 거니까 박자는 가서 맞춰줄 수 있거든. 그저 스쳐 지나면 어!
그저
어! 잘했네!
맞아.
어! 어! 지나면 잘하네! 잘하네! 스쳐 지나면.
대박이라니까?
고양이 추루가 없어서 통조림으로 대체해요.
부르니까 바로 울었네?
냥냥 이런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걷는 거 찍으면 안 돼?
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걷는 것만 찍으면 안 돼? 으로 이렇게 나온 거야?
응.
그래서 그거 하는 거구나, 노래. 자, 내 실력 좀 봐라, 이렇게?
안녕. 잘 나온다.
하지마다. 그거 왜 찍는데?
더워서 벗었다고 말하는 거야.
어, 아우.
어.
싹 뽑아줘, 이거.
아, 네. 오, 진짜 더듬이야, 오늘.
예뻐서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